마태복음18장 21절과 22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아멘. 자, 우리가 예수님의 설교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특별히 이웃사랑과 관련해서 그 중에서도 성도들과 관련된 내용을 설교하고 계십니다. 제일 처음에 설교하실 때는 교회 안에 있는 작은 자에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세 가지 설교를 하셨고요. 뒤에 이어서 설교하시는 내용은 두 가지가 지금 나오는데 둘 모두 다 죄 지은 자와 관련해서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이와 관련된 내용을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어제까지 보았던 내용에서는 죄를 지은 사람이 자기 죄를 알지도 못하고 회개하지도 않을 때 찾아가서 권고하고 그래서 그 사람이 회개하게끔 하라, 이런 내용이었고요. 오늘은 굉장히 유명한 내용입니다. 다 알고 있는 7번을 70번까지, 490번까지 이런 말씀하셨던 내용입니다. 이 내용도 잘 알려져 있고 또 본문이 짧지만 다시 한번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보고 또 오늘 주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21절을 보면 베드로가 질문을 하는 내용이 먼저 나옵니다. 21절에 이렇게 시작해요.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언제나 그렇지만 이번에도 베드로가 먼저 질문을 시작하죠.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게 과연 주님의 뜻에 합당할까 이런 생각이 또 듭니다. 여하튼 베드로가 주님께 찾아와서 다시 말씀을 드리고 질문을 던진 거예요. 주님, 이렇게 불렀죠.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질문 던지는 내용이 어떤 상황인지를 주님께 말씀을 드려요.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가 지금 이야기하는 상황은 뭐냐면 다른 사람이 아니고 형제가, 여기서 말하는 형제는 아마 유대인들은 다 같은 단일민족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다 혈통상 형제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유대인이 이런 의미를 담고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조금 더 신앙적으로 보자면 교회 안에 있는 다른 지체가, 다른 성도가 이런 의미를 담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하튼 우리 입장에서 놓고 보면 불신자들이 죄를 지었을 때가 아니고, 불신자들이 내게 악을 행했을 때가 아니고, 교회 안에서, 특별히 같은 교회 안에서 같이 신앙생활하고 있는 또 다른 성도가, 또 다른 형제가 이제 죄를 범한 것이죠. 여기 보면 아주 이번에는 명확하게 내게 죄를 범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해서 저 사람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저러면 하나님께 벌 받을 텐데, 저건 아름답지 못한데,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그 사람과 나 사이의 관계가 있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죄를 범한 겁니다. 그래서 앞에 나왔던 문제와는 조금 더 좀 다르죠. 앞부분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모든 죄에 대해서 찾아가서 권고하라고 한 것이고, 지금은 나에게 무언가 잘못하는 죄를 지은 것입니다. 본문을 보면 베드로가 이게 어떤 종류의 죄악인지에 대해서 언급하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큰 죄일 수도 있고 작은 죄일 수도 있겠죠. 마음을 상하게 하는 죄일 수도 있고 물질적인 손해를 끼치는 죄일 수도 있습니다. 여하튼 그 사람이 나한테 무언가 잘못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만 이 내용을 보면 베드로가 어떤 마음을 갖고 이 질문을 했는지를 우리가 세밀하게 들여보면 알 수 있는 점들이 있습니다. 일단 뭐냐면 여기 보시면 표현 자체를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이렇게 표현을 했죠. 뒷부분에 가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이 형제가 자기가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을 하고 용서를 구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죠. 형제가 나를 찾아와 용서를 구하면, 이렇게 이야기하거나 형제가 나에게 회개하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얘기 안 하고 뭐라고 이야기하죠? 형제가 죄를 범하면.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베드로는 저 자식이 나쁜 놈이었을 때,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저 녀석이 회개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 녀석이 죄 짓고 나쁜 놈일 때. 그러니까 베드로의 마음이 일정 부분은 좀 열려있다기보단 좀 닫혀있는 그런 성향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말 성경에서는 두드러지게 번역하지는 않았습니다만 죄를 범하면이라는 표현은 과거형이 아닙니다. 현재형도 아닙니다. 미래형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떤 형제가 베드로한테 지금 뭔가를 잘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베드로가 이걸 어떻게 되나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아직 잘못한 게 없어요. 혹은 이런 상황인 거죠. 어떤 녀석이 자꾸 나한테 죄를 져요. 그리고 나한테 용서해달라 그래서 내가 용서해줬는데 그 녀석이 자꾸 그러니까 꼴 보기가 싫은 거예요. 이걸 내가 언제까지 용서해줘야 돼? 그래서 베드로가 이야기한 것을 좀 의미를 살려서 번역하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저 녀석이 여지껏 나한테 잘못할 땐 내가 여지껏 봐줬는데 이거 내가 언제까지 이래야 됩니까? 도대체 앞으로 저 녀석이 또 나한테 잘못을 할 텐데 그럼 내가 언제까지 또 봐주고 또 용서하고 이렇게 해야 됩니까? 이거 끝도 한도 없어 보이는데 이제 이렇게 지금 예수님께 질문을 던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상황을 이렇게 놓고 보면 참 불행한 일이기는 하지만 내 옆에 있는 성도가 나한테 죄를 안 짓거나 나에게 잘못을 안 하면 참 좋겠죠. 근데 나를 괴롭게 하는 성도가 종종 있거든요. 그리고 내가 여지껏은 참고 살았는데 내가 이걸 언제까지 참아야 되지? 이런 마음이 드는 경우들도 왕왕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상황에 대해서 베드로가 찾아와서 주님께 질문을 이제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말씀드립니다. 의미를 살려서 베드로의 말을 좀 적나라하게 표현하자면, 주님, 저 자식 나쁜 놈입니다.
저거 죄 짓는 놈이에요. 나한테 계속 저렇게 나쁜 짓을 해왔습니다. 내가 여지껏 참고 살았는데 앞으로도 이제 또 계속 나한테 똑같이 잘못을 할 텐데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지금 예수님께 질문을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나서 보면 굉장히 적나라한 상황입니다. 매우 현실적인 그런 질문인 거예요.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스스로 대답을 제시를 해요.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본문을 보면 베드로가 용서하여 줄까? 이렇게 돼 있죠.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 다 똑같습니다. 용서는 상대방이 잘못했다고 인정할 때 하는 겁니다. 상대방이 잘못했다고 인정도 안 하는데, 상대방이 회개도 안 하는데 내가 당신을 용서합니다, 이렇게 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은 어떤 거냐면 상대방이 잘못했다는 걸 알아요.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 이게 진심이든 뭐 가식이든 여하튼 그래서 찾아와서 아유, 내가 잘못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할 때에 그때에 이제 내가 그 사람을 용서를 이제 하는 것이죠. 이해가 되시죠? 이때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용서한다고 하는 말도 시제가 미래형입니다. 여지껏 용서했습니다 말고 앞으로 내가 용서를 해야 되는데 얼마나 더 용서를 해야 되는 것입니까? 그렇게 지금 질문을 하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는 뭐라고 한계를 설정했냐면 7번까지 할까요? 이렇게 예수님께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래서 7번까지 할까요? 라고 하는 말을 보면 베드로가 상당히 넉넉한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모처럼 베드로를 칭찬하는 거예요. 일단 베드로는 용서할 마음이 있어요. 용서를 안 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대신 너 앞으로 딱 3번이다 뭐 이런 <laughs> 식인 거죠. 이제 용서할 마음을 갖고는 있어요. 뿐만 아니라 앞부분의 말씀을 잘 생각해 보시면 자기가 죄 짓고도 죄를 모르는 성도가 있을 때, 형제가 있을 때 주님이 찾아가서 권고하라고 하셨죠. 3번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직접 가고 두세 형제가 같이 가고 안 되면 교회가 직접 처리하고, 그러니까 3번 찾아갈 것을 말씀하셨는데 베드로는 지금 스스로 용서를 구하는 사람에게 7번 해주면 될까요? 하니까 앞에서 예수님이 3번 말씀하셨는데 베드로는 7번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은 횟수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좀 베드로가 그런 뉘앙스로 말하진 않았겠습니다만 주님은 앞부분에서 3번 찾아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제가 한 7번 정도 용서를 해주면 그걸로 충분하겠습니까? 이렇게 나름대로는 조금 괜찮게 질문을 한 겁니다. 이 정도면 예수님 말씀을 넉넉하게 순종하는 게 아닐까, 이런 마음으로 질문을 한 거죠. 자, 이와 같은 상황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제 대답을 하십니다. 너무나 유명한 대답입니다. 22절이 예수님이 주신 대답인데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시작하세요. 네게 이르노니. 어찌 보면 이게 참 중요한 표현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의 대답은 누구에게 주어지는 거죠? 베드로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성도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거 세상 사람들에겐 이거 적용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용서를 하든 말든 그건 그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고 평가를 받겠지. 근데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하든 그거 개의치 말고 너는 이렇게 해라. 그러니까 교회와 성도들에게 예수님께서 또 다른 기준을 주시는 거예요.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순종하려고 할 때에, 아니 저 사람은 그렇게 안 하는데 나만 그렇게 해야 되나요? 세상에서는 그렇게 안 하는데 꼭 교회는 그렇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우리가 반문이 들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용서하는 게 어렵거든요. 세상 사람들은 3번도 용서를 안 하는데 내가 꼭 7번 용서해야 됩니까? 나도 세상 사람처럼 3번만 아니면 그냥 4번이나 5번만 이렇게 용서하면 안 됩니까? 이렇게 좀 세상 사람과 비교하려고 하는 마음을 우리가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세상 사람 쳐다보지 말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쳐다보지 말고 그래도 저 사람보다 내가 더 많이 용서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너는 이렇게 해라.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교회와 성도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대답을 보면 용서하라는 말씀은 안 나옵니다. 이미 용서할 의향을 베드로가 갖고 있으니까 용서하라는 말씀은 하지 않고 횟수를 강조하시죠. 22절 끝에 보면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숫자 그대로 놓고 보면 7번씩 70번이니까 490번입니다. 490번. 근데 왜 예수님이 490번 해라 이렇게 말씀 안 하시고 7번을 70번씩이라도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사실 490이라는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너는 7번 용서하면 충분하다고 생각하지, 아니 그거 말고 7번을 70번씩 더 네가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훨씬 더 많이, 이걸 강조하시려고 이렇게 표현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종종 이 예수님 말씀 듣고 나서 그러잖아요. 490번만 용서하면 되는가 보다. 지금부터 숫자 헤아리자. 그런 뜻이 아니에요. 만약 490번이 정답이면 처음부터 그냥 490번 이렇게 말씀을 하셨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용서하기 힘들지, 어렵지. 지금부터 7번만 더 용서해도 그것도 너무너무 버겁지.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지. 근데 그게 아니라 네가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이, 더 많이 그렇게 용서해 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앞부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누군가 죄짓고 회개하지 않을 때 얼마나 권고를 해야 되는가. 그냥 한번 찾아가면 되지 않을까? 그게 아니라 조금 더 넉넉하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 자꾸 똑같은 죄를 짓고 용서를 구하면 그래도 네가 생각할 때 이 정도면 충분해. 그거보다 더 많이. 그렇게 주님이 용서하라고. 결국 용서하는 것에 있어서 넉넉한 마음을 가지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구약의 율법을 좀 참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의 율법은 어떻게 명령을 하는가?
여러분 참 놀랍게도요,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셔서 죄를 용서하실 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지면 하나님 앞에 갖고 나와서 회개하고 용서를 받았잖아요. 죄를, 이 제사를 용서받았잖아요. 몇 번까지 용서하셨을까요? 횟수에 제한이 없습니다. 계속 제사 드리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너 평생 살면서 490번 넘어서면, 회개하는 거 490번 넘어서서 제사 드리면 그 다음부터는 내가 용서 안 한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500번을 제사 드리건 1000번을 제사를 드리건 하나님 앞에 그 죄를 갖고 나와서 제사를 드리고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이 계속 용서해 주십니다. 그러면 구약 율법에서는 똑같은 죄에 대해서 한도를 정해 놓았을까요? 총 전체 제사 횟수는 490번이 넘어도 똑같은 죄에 대해서는 10번 이상 회개하면 안 된다, 이런 횟수를 정해 놓았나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만약 어떤 사람이 거짓말을 했어요. 그래서 제사 드리고 회개합니다. 한 번, 두 번. 너 사람이냐 도대체? 벼룩도 낯짝이 있는데 네가 사람이 돼가지고 거짓말하는 똑같은 죄를 가지고 지금 15번째 제사를 드리러 나와? 이제 16번째부터는 네가 아무리 제사 드려도 죄 용서하지 않겠다. 하나님 그렇게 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횟수의 제한을 두지 않고 회개하겠다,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다 용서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예수님께서는 지금 하나님께서 본래 어떤 마음으로 용서하시는지를 알려주시고 너희도 그와 같은 모습으로 네 옆에 있는 형제를 용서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물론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똑같은 죄를 막 100번, 1000번씩 용서를 구하면 이게 저게 사람인가, 저게 진짜로 잘못됐다는 생각이 있는 건가, 이런 마음이 들죠. 그런 마음이 드는 건 또 당연한 생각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주시고 넉넉한 마음으로 용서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자, 본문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내용이니까요. 이 내용과 관련해서 크게 한 두세 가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구체적으로 말씀하시지는 않으셨지만 이 내용을 보면 우리가 현실이 어떠한지를 조금 미루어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좀 이게 불행한 일이기는 하지만 예수님이 7번씩 70번 용서하라고 하셨잖아요. 사실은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집니다. 무슨 말이냐면 한 사람이 똑같은 죄를 반복해서 여러 번 범하는 그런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사람이 죄를 범할 때에 막 다양한 종류의 수천 가지 종류의 죄를 날마다 번갈아 가면서 짓는 게 아니라 똑같은 죄를 반복해서 짓는 경향이 참 많이 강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관계 문제가 생기거나 교회 안에서도 성도 사이에 틀어지거나 할 때는 왜 틀어지냐면 저 사람이 나한테 딱 한 번 문제를 일으키거나 잘못해서가 아니라, 아니 언제까지 나한테 이럴 건데, 그러니까 사람이 잘못하는 부분이 대체로 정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저 사람은 1번부터 100번까지 다 마음에 안 들어, 이런 경우도 있지만, 저 사람은 1번부터 10번까지가 왜 이렇게 10가지는 도대체 나랑 안 맞나 몰라. 왜 그렇게 나한테 잘못하나 몰라. 다른 거는 다 괜찮은데, 그래서 나랑 안 맞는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 나한테 잘못하는 부분이, 반복해서 죄를 범하는 부분이 대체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사님들도 종종 그런 얘기 하거든요. 저도 부교역자 있을 때 담임 목사님이 부교역자를 혼내시다가 항상 그런 이야기 하셨습니다. 또 너야? 또 너야? 이렇게. 그 녀석이 또 그 잘못을 한 거예요. 또. 그러니까 아니 이번에도 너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건 뭐 특정한 어떤 사람뿐만이 아니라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조금 더 연약한 부분이 있어요. 내가 조금 더 연약한 부분. 그래서 그 부분을 반복해서 죄를 범하고 그 부분에서 옆에 있는 사람에게 자꾸만 실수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옆에 있는 사람을 보면서도 생각해야 되고 나 자신을 보면서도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늘 좀 조심하고 절제하는 그런 모습을 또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현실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실제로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실제로. 여러분 7번씩 70번 누군가를 용서해 보신 적이 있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실은 거의 찾기 어렵습니다. 꼴을 안 보고 말지. 7번씩 70번 용서하는 사람. 그러나 우리 누구나 다 7번씩 70번 이상 용서하는 경우가 있어요. 언제냐면 자식한테, 배우자한테. 어떻게 할 거야? 용서해야지. 용서해야지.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습니다만 어렸을 때 이렇게 보면 저희 어머니가 이 날마다 가계부를 쓰시면서 이렇게 일기를 쓰시거든요. 거기 보면 월요일 후진 매맞음, 화요일 후진 매맞음, 수요일 후진 생일, 후진 매맞음. 그래서 계속 날마다 맞았어요. 날마다. 그래서 어머니가 이제 혼내시면 제가 또 이제 혼나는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그럼 제가 늘 그렇게 엄마한테 빈다고요. 한 번만 용서해달라. 그럼 어머니가 늘 그러시죠. 우리가 늘 하는 얘기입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한 번만 용서해 주냐. 어제도 한 번, 그저께도 한 번, 맨날 그랬는데. 근데도 또 용서하죠. 제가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뭐냐면 결국 용서를 한다고 하는 건 어떻게 해서 용서하는 거냐면 사랑할 때에 용서하는 겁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허물이 보이는데도 어떻게든 덮어주려고 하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그 사람이 죄를 안 짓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게 핵심이 아니고 내가 그 사람이 부족하다는 걸 알아요. 그 사람이 별로 받아들이고 싶지 않아요. 그래도 내가 그 사람을 조금 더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허물을 덮어줘요.
이게 지금 예수님 말씀하시는 핵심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내가 옆에 있는 사람을 향해서 조금 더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허물을 덮어주려는 마음을 가지고 용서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내 마음을 넓혀야 되는 거지, 내가 율법 적용하듯이 내 마음은 딱 정해놓고 네가 요 안에 들어와야만 내가 용서하겠다, 이렇게 하면 참 어렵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네가 네 옆에 있는 성도를 사랑하는 사람이 되라. 허물을 덮어주는 사람이 되라. 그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이겁니다. 현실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요. 현실적으로. 여러분, 만약에 용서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용서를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앞부분에서는 죄를 지은 사람이 회개를 안 하잖아요. 그러면 이방인과 죄인처럼 세리처럼 그렇게 여기라고 하셨죠. 쫓아내라고 하셨습니다. 용서를 안 하면 결국 관계가 단절됩니다. 관계가 끊어지고 잘라내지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과 용서를, 내가 그 사람이 나한테 잘못했을 때 그 사람 용서를 안 하면 7번씩 70번이라도 그 사람이 나한테 잘못했다고 하는데 용서를 안 하면 어떻게 되냐면 같이 못 지냅니다. 어떻게 같이 지내겠습니까? 그래서 성도들도 같은 교회 안에서도 남남처럼 지내고, 아니면 그게 더 심해지면 교회를 옮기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부부도 만약에 용서가 안 되면 갈라서야죠. 어떻게 합니까? 용서를 해야 되는데 7번씩 70번씩이라도 용서하고 이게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나는 더 이상은 용서가 안 돼요. 그러면 결국은 같이 지낼 수가 없습니다. 그냥 이방인처럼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봐요. 만약 훗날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주님, 저 자식이 나쁜 놈인데요. 여지껏도 늘 그렇게 나한테 죄질 때마다 용서해줬는데 예수님 말씀 듣고 제가 490번 셌습니다. 490번째 용서했는데 오늘 아침에 또 잘못했어요. 만약에 베드로가 그렇게 이야기하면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둘 중에 하나다. 너 갈라서든지 아니면 더 용서하고 끌어안고 지내든지. 그래도 그 사람이 잘못했다고 하잖아. 끌어안고 지내든지. 결국 용서하지 않으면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서 화평을 이루기가 참 어렵습니다. 여러분, 결국 이런저런 설명을 했지만 우리가 옆에 있는 성도를 향해서 허물을 막 이잡듯이 찾아내는 그런 막 날카로운 눈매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허물이 보여도 조금 덮어주고 내가 조금 더 마음을 넉넉하게 품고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성도들과 관계를 맺고 또 주님을 섬기고 이렇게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쪼록 기도할 때마다 주님, 옆에 있는 형제의 허물을 보는 눈을 좀 감게 해주시고 내 마음을 좀 넓혀주셔서 우리가 피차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는 그런 모습으로 서로 용서하고 격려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또 성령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강권적으로 인도해 주시는 은혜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내 옆에 있는 형제를 용서하고 또 내가 형제에게 잘못한 것 있으면 몇 번이 되었던 용서를 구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이런 귀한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알고 섬긴다 하면서도 주님을 향하여서도 얼마나 많은 죄를 반복해서 짓는지 모릅니다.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내 마음이 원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내 본성을 따라 똑같은 죄를 반복해서 범할 때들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또 내 형제들을 향하여 진실한 마음으로 용서를 구하며 또 화해를 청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 우리에게 넉넉한 마음 주셔서 내 옆에 있는 형제가 참 어려운 발걸음으로 나에게 용서를 구하면 우리가 그 사람의 손을 붙잡아주고 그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며 용서하고 막힌 담을 헐어내는 그런 귀한 은혜를 또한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성도들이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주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기 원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